안녕하세요, 복덩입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분들 지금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아홉 시 이십칠 분 차트, 일봉 차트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어제 좀 굉장히 좀 건강한 이제 양봉이 좀 출현했죠. 왜 출현했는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요즘 날도 덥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 또 추석도 든든하게 보낼 수 있는 이런 마음 편한 추석맞이가 될 수 있도록 흐름 짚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로 꼭 화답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흐름을 아시면 수익률을 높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패턴은 어떻다고요? 예, 쌍바닥 다지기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다. 그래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 파동이 두 번, 세 번으로 이어질 거니까 이거에 대한 저점을 파, 저점을 파악하고 고점을 파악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한 번이 아니라 두세 번의 수익률을 올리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이 양봉 어떻게 왜 출현했을까요? 자, 삼성이 엔비디아에 보낸 에이치비엠포가 합격이 됐습니다. 예, 통과가 됐다는 거예요. 앞으로 통과가 됐으니 이제 자, 이제 양산만 할 건데요. 이 양산에 임박한 이 삼성의 이 샘플 합격 소식이 외국인들을 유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네. 이 엔비디아에 보낸 이 합격에 관한 이 기사가 지금 어제의 이 흐름을 끌어올린 거죠. 일간 거래에서 이제 추세 전환을 했고 그 매수세가 약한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다른 기관들의 흐름을 좀 보세요. 어, 어떻습니까? 지금 일제히 매수에 동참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이 거래량의 해석은요, 큰, 이 큰 손들이 들어와서 씨앗을 뿌려 놓은 겁니다. 예. 씨앗을 뿌렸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열매 맺어야죠. 이 열매. 예, 거기에서 지금 반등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대시세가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강력한 모멘텀들이 지금 뒷받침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지금 이 반등의 파동을 저점과 고점의 타점을 아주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타점을 계속 수시로 점검을 하셔야 돼요. 수급과 거래량이요. 자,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한다고요? 자, 변동성이 없는 상승은 극히 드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이 변동성을 변동성에서 정확한 타점을 파악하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자, 정확한 타점이라고 한다면 왜 그럴까요? 예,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의 파동이 앞으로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이 파동에서 한 번에 삼에서 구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이 상승장에서 세 번의 파동에서 삼백에서 삼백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떻게 타점을 파악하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수급과 거래량과 또 그 뒷받침하는 재료들이 실체적인지를 알게 되시면 절대 여기에서 타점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자, 내가 일도 하고 하루 종일 바빠. 너무 바빠서 이런 수급과 실체와 거래량을 계속 파악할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지금 복덩이가 어, 지금 복덩이가 공부방을 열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상단에 아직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 공부방 들어오셔서 타점 받으세요. 자, 주식도 주식도 타이밍이 굉장히 주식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예. 이 타이밍이 지금 코스피, 지금 코스피 오천을 얘기하고 삼성이 팔만 간다, 십만 간다라는 이 좋은 흐름 속에 여러분들의 이 타이밍을 놓치시고 그냥 아, 나는 지금 장기 투자자야 라고 하면서 이런 흐름을 계속 놓치고 계시다가 나중에 손실 보시죠. 거의 대부분의 이런 패턴들이 개인들이 하시는 패턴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영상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바쁘신 거 알아요. 그래서 공부방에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막연하게 그냥 아, 남들이 사니까 내가 나도 살래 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이렇게 해갖고 한 뭐 십, 십 몇 프로 이렇게 수익을 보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진짜 주식 전문가들은 주식 전문가뿐 아니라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수익률은요, 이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타점 외에도 들이 그냥 가겠습니까? 변동성을 안 주고? 예. 이럴 때 여러분들의 이 리스크 관리, 이 리스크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예. 가장 중요한 건 타점을 알게 되면 이 리스크가 적어질 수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 지금 대부분 어떤 데다 투자하고 계시죠? 예. 대부분 안정적인 투자 어디죠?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미래 성장 높은 종목에 많이들 투자하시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투자금을 빨리 회수하고 하시려면 이 한 절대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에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이 리스크 관리가 아주 중요하죠. 오늘 영상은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추석 얼마 안 남았다고요. 여러분의 든든한 투자금 손실 보지 않게 하려면 이런 섹, 섹터 관리, 투자 관리 받으셔야 하고요. 지금 타점을 받으실 수 있다. 음. 자, 시간 늦지 않게 여러분들 공부방에 참여하셔서 이 타점과 리스크 관리를 받으셔야 여러분들의 추석에 든든한 이 자금 계좌가 든든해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 복당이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에게 선물로 삼성전기에 관련된 히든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장기로 투자 전략을 좀 나눴고요. 지금 일 개월에서 이 개월 단기 투자 전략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육 개월 이상으로 나눠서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은 투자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삼성전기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거의 모든 전자기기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고부가 제품 경쟁력으로 지금 엠엘씨씨라는 적층 세라믹 콘덴서 와 패키지 기판이라는 영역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와 전기차라는 거대한 산업의 흐름을 올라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익숙하지 않아도 지금 들고 계시는 핸드폰과 전기차 안에 있는 이미 그들의 기술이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전기차 혁명과 엠엘씨씨 수요 폭발로 전기차 안에는 이 기판 엠엘씨씨와 내연기관 대비 세 배에서 네 배 더 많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테슬라 한 대에 지금 만 개 이상의 일만 개 이상의 엠엘씨씨가 필요합니다. 이 부품 하나하나가 고온 고전압을 견디고 충격에도 강해야 합니다. 삼성전기는 이런 고사양 엠엘씨씨를 전용 라인으로 대량 생산을 하는 몇 안 되는 기업인 거죠. 자, 이미 비엠더블유와 현대차, 포르쉐, 테슬라까지 주요 고객들이 지금 확보되어 있는 상태예요. 삼성전기 차량 전장 매출 비중은 해마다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반도체가 기판 수요를 끌어올리다 보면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 지비 이백, 에이치 이백 등등 이 칩 하나의 고성능 기판이 바로 에프씨비제이에이라는 것인데요. 삼성전기는 이 시장에 직접적으로 진입했고 대덕전자라든지 이수페타시스, 심텍 등도 함께 묶이는 강력한, 아주 강력한 테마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단기 트렌드가 아니잖아요. 향후 앞으로 십 년간 이 구조적 수요를 보장받는 미래산업입니다. 클라우드 서버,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에이아이 스-, 스마트폰 등 모든 연-, 영역에서 요구하는 게 고사양이에요. 고사양 반도체와 고기능성을 요구하고 있죠. 자, 고기능성 기판은요, 이제 필수입니다. 필수. 이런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삼성전기와 함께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이야말로 히든 종목인 거죠. 여러분들, 삼성전기 너무도 좋은 종목이지만 그, 그거와 같이 함께 따라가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고사양 고기능성이 아니라 고수익을 올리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해외 매출이 앞으로 미국 고객사 비중이 커지면 해외 매출이 두 배 이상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기와 함께 움직이는 숨겨진 종목들을, 이 종목들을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발송하시는 분에게 단체 문자로 종목 알려드립니다. 자, 이 좋은 종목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 고수익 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